번째 이 승객은 동대문에 있는 호텔에서 강남에 있는 호텔 들렸다가 서초동에 있는 호텔로 가는 분들이에요. 남자, 여자 한 삼십 대, 사십 대 된 사람인데 옷은 깨끗하게 입고 영어도 약간 뭐 영어도 이렇게 쓰고, 거기서 일단은 짐을 큰 이민 가방 큰 거 하나를 동대문에서 하나도 도와주지도 않고 이렇게 짐꾼처럼 이렇게 실케 하는 거예요. 저 혼자서. 두 사람은 뭐 아주 우아하게 뭐 이렇게 입고, 여자는 뭐 손에 짐이 있어요. 잔짐들이 많은데 그건 가벼운 거고, 힘들게 옮겼어요. 이게 한 무게가 한 사십 킬로그램?
타다 호출 예약.
혼자서 막 엽기처럼, 이것도 이민 가방 큰 거는 몇 번 들어야 돼요. 하나, 둘, 셋! 몇 번 시도해 가지고 옮기고 <clears throat> 실었는데, 또 이런 짐을 한 두 개 정도 뭐 두세 개 더 싣고 또 반포로 또 간다는 거예요. 어제도 그렇게 했대요. 똑같이. 그러니까 매일 그렇게 그 짐을 옮기시나 봐요. 이거는 사람이 타는 거를 기준으로 했기 때문에 요금이 싼 거거든요. 짐을 그렇게 옮기시려면 콜밴이나 화물을 차를 하셔야 되는데, 그러면은 짐을 실어주는 상차, 하차 비용까지 다 받으니까 그게 더 비싸죠. 타다보다. 일반 택시보다 화물차가 요금이 더 비싸요. 그래서 중간에 가다가 제가 이분들이 외국에서 오셔서 영어를 막 좀 혀도 꼬부라지고 그래가지고 한국을 잘 모르셔서 그러나 보다 해가지고 그 설명을 들었어요. 한국에는 사람이 타는 택시가 있고 짐을 옮기는, 짐을 옮기는 화물차가 따로 있다고. 만약에 이렇게 매일 짐을 여기서 들어서 저, 저쪽으로 가서 저쪽에서 또 싣고 이쪽으로 또 옮기고 이런 거는 화물차의 업무 영역에 속한다. 저는 이거는 사람이 타는 여객 자동차이기 때문에 사람을 위주로 하고 짐을 운반하기 위한 목적은 그 화물차를 이용하셔야 된다고 그랬더니 남자가 아, 알았다고 막 듣기 싫다고, 듣기 싫어 하더라고요. 막 저는, 저는 정보를 주려고 했는데 오늘 확인해 보니까는 별점 삼 점 이하 한 건 하고 불친절한 드라이브 한 건, 별점 및 팁 요구 한 건, 이게 한 사람이 다 한 거거든요. 난폭운전했다, 여러 가지 부정 태그를 막 다 합니다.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있어서 콜센터에 전화하면은 아, 그거 그냥 별거 아니에요. 그냥 계속 일하면 다시 평점 높아져요. 이러고 그냥 끝이에요, 그걸로. 근데 타다는 전화하면은 얘기 들어주고 이거 지워주고 없애주기도 합니다. 근데 카카오는 이 손님 다시 안 만나기가 있거든요. 바로 체크할 수 있는데, 어, 그래서 콜센터에 전화해서 다시 안 만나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또 만나면은 좀 서로 보기도 싫고 난처하기도 하고 또 짐 제가 날라야 되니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니까 다시 안 만나기. 근데 어제 또 아침에 있었던 일, 두 번째 일은 노량진 콜 받고 갔는데 검은 옷을 입고 휠체어에 이렇게 한 육십 대, 칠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칠십 대 정도 노인분이 여기 상조 이, 이거 표시 차고 검은 옷 입고 휠체어에 앉아 계시고 또 휘-, 검은 그 한복 입고 상복 입고 또 할머니 부인이 옆에 두 분이 계시더라고요. 휠체어는 처음 실어보는 거예요. 근데 여기 실내에는 안 들어가더라고요. 유모차처럼 여기에. 근데 그 할머니가 여기 뭐 벤티에다가 어제 실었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벤티를 타고 다녔대요, 이때까지. 그래가지고 오늘은 뭐 벤티가 없어가지고 안 잡혀가지고 타다를 뭐 불렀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실내에 안 들어가요, 휠체어가. 그래, 그래가지고 저 뒤에 했더니 뒤에도 안 되죠. 그래서 저 사, 하나 둘 셋 삼 열 의자를 접어가지고 휠체어를 실었어요. 접어서 뒤에다가. 그랬는데 이제 출발지가 순천향대병원 부천 장례식장. 부-, 그래가지고 출발하려고 확인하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무슨 서울 순천향인데 뭐 엉뚱한 데를 가냐 그래서 어 여기 보시라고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물어본 거라고 그랬더니 잘못 예약했다고 할아버지가 이제 막 역정을 내는 거예요. 부인한테 칠칠치 못하게 덤벙덤벙 거려가지고 아니 그것도 제대로 딱딱 못하고 서울 순천향병원을 가야 되는데 무슨 부천으로 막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잔소리를 이제 계속 하는 거예요, 막. 그러다가 제가 내비대로 이제 가려고 했더니 이렇게 가는 도중에 또 왜 그쪽으로 가냐는 거예요, 할아버지가요. 왜 엉뚱한 데로 가냐 그래서 내비가 이쪽으로 가리켜서 일로 간다니까는 내가 길 가르쳐 주니까 글로 가지 말라고, 일로에서 뭐 삼각지로 해가지고 뭐 저쪽으로 이렇게 가라고, 노량진으로 나가가지고. 이 할머니가 막 아니 휠체어를 갖다가 딱딱 실지도 못하고 그냥 시간만 버리고 마니까 할아버지가 옆에서 왜 얘기를 딴 데로 돌리냐고, 당신이 그렇게 해가지고 응? 제대로 하지 못하는데 왜 엉뚱한 소리를 지금 하냐고, 지금 예약을 잘못해가지고 지금 시간 버리고 막 그런 거지 또 막 하면서 기사 양반은 집에서 이렇게 싸우냐 그래서 저는 안 싸운다 그랬더니 우리는 매일 이렇게 싸우는데 이거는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고 집에서는 더 심하게 싸운다는 거예요. 매일 이렇게 싸운대요. 근데 할머니가 아무 말씀 안 하셔가지고 참 이렇게 참으면서 어떻게 저렇게 잘 참으면서 사시나 했는데, 근데 거기 도착하니까 순천향병원 장례식장에 도착하니까 카드를 꺼내는 거예요, 할머니가. 그래서 아, 이거는 자동 결제되는 거라고 카드 결제하는 게 아니라고. 그랬더니 요금이 어디 나오네요. 그래서 도착하면은 나온다고, 손님 스마트폰에 나온다고. 그랬더니 거기 누, 손님 스마트폰에 예약하면 나온다 그랬더니 모른대요. 이거 아들이 타다 좋다고 해가지고 타다 이용했는데 막 불편하다고 뭐 막 그러더라고요. 제가 내려서 이렇게 결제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만 육천오백 원이 여기 나왔다니까는 내려가지고 막 오더니 사진을 찍는데요. 스마트폰을 들고 요금 나온 걸 찍는다고. 그래서 아니 손님 스마트폰에 있다 그래서 손님 스마트폰을 이렇게 제가 딱 잡아서 여기 보세요. 요금 이렇게 딱 찍으니까는 영수증도 여기 나오죠. 이렇게 했더니, 근데 거기 막 그러고 있으니까는 주차장 앞이라서 차들이 막 빵빵거리고 아침에 고생했어요. 왜 장례식장에서 안 주무시고 집에 가시냐니까는 거기 잠자는 곳은 있는데 불편해서 집에서 편하게 자려고 뭐 그러신다고 그러더라고요. 자기가 본인이 상주여가지고 아침에 빨리 가야 되는데 부인이 뭐 예약 잘못하고 그래서 늦었다고. 그리고 오늘 아침에는 지금 출발하는 데가 사창가 그 골목이에요. 유리문으로 이렇게 쫙 돼 있는. 근데 거기 한 오십 대에서 육십 대 아주머니들 세 명이 해가지고 가방 들고 나와가지고 김포공항 가신대요. 한 근데 여섯 명이 타신대요. 근데 가방 넣고 여섯 명이 지금 못 타거든요, 보니까는. 그래서 한 대를 더 부르라고 했어요, 차를. 한 분 왕언니 또 태우러 가야 된다고. 그래서 일단 세 명이 타고 그 근처에 있는 푸르지오 거기 가서 전화를 했더니 또 안 간다고 막 그러면은 여기 있는 분이 전화로 그러면은 왕언니가 안 가면 어떻게 하냐고, 그러면은 내가 일반 택시 타고 불러서 그거 갈 테니까 왕언니가 여기 타라고. 여자 네 명하고 남자 두 명이 지금 타, 타야 되는 거예요, 여섯 명이. 그래가지고 그 앞에서 막 기다리고 실랑이 하다가 사창가 앞에서 처음에 차, 거기가 일방통행길이에요. 후진해서 돌려서 푸르지오 갔다가 거기서 한 오 분 십 분 정도 막 가네 안 가네 실랑이 하다가 다시 또 그 자리로 가래, 원래 그, 그 사창가 골목에. 그래서 또 거기서 또 유턴해가지고 유턴해서 또 유턴 세 번 해가지고 그 자리로 갔어요, 일방통행. 근데 그 유리문으로 된 데 이렇게 열고 한 명이 내려서 들어가가지고 뭐 남자 한 명하고 여자 한 명을 또 데리고 나왔어요. 데리고 나와가지고 결국에는 여자 세 명하고 남자 한 명이 여기 타고 네 명이 타고 남자 한 명 여자 한 명은 따로 가는 걸로.
근데 거기서 또 일방통행인데 또 유턴해서 또 거꾸로 나와가지고 그래가지고 결국은 제주도 가는데 김포공항 국내선 왔습니다. 뭐 마담으로 일하시고 포주로 일하시고 이런 분들, 분들도 뭐 제주도 여행도 가고 해외여행도 가고 뭐 가시는 거는 괜찮은데 매너만 잘 지켜주시면. 근데 아침에 하여튼 힘들었습니다. 소동을 겪어가지고 이렇게 한 명이 타가지고 예의 바르게 이렇게 가시는 분들은 굉장히 편해요. 이렇게 운전하기도 편하고 조용하고 매너도 좋은데 만약에 이렇게 여러 명이 타면은 힘듭니다. 여러 명이 타면은 여러 가지 소동도 일어나고 좀 힘들어요.